청소작업 분야의 무재해를 위하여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작업 전 의무복, 안전조끼, 작업화, 안전모 등의 보호구 착용과 장비 일상점검을 실시한다. 하나, 우리는 산업재해의 직접 원인이 되는 불안전한 행동을 막기 위하여 위험야방 활동을 생활화한다. 하나, 우리는 개인의 안전이 자기 가정의 행복이며 사회발전과 주민복리 증진에 있음을 명심하여 무재해운동의 풍력을 경주한다. 운동이 정착되도록 불필요한 낭비로 인해 예방에 최선을 다한다.
제가 이제 걱정되는 거는 여러분들 뭐 기억하기 싫겠지만 우리가 1년 전에 정말 사랑하는 동료를 잃게 됐습니다. 남의 일이 아니죠. 바로 나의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것의 장비와 또 해야 되는 것은 그냥 모르겠다 이게 아니라 의무적으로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리고 나를 보호하는 것이 곧 남을 보호하는 겁니다. 내가 다치면은 남이 더 다칩니다. 그 사람도 너무 우울하고 여러 가지 불행한 요소를 같이 안고 갑니다. 사회는 절대적으로 혼자 살 수가 없는 겁니다. 다 어울러가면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나도 보호하고 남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무재해, 재해가 없는 중구를 오늘 만들기 위해서 이런 결의대회를 갖게 된 것입니다.